안녕하세요. 3dmax맨입니다. 오늘은 맥스 처음 하시는 분 혹은 기초 초보이신 분들, 뭐부터 강의를 봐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강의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19일차가 되고 있고, 저의 제대로 된 강의를, 노하우를 보고 싶다면 3dmax맨 초급반 34기 모으고 있고요. 들어오시면 커리큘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상담해보고 싶으신 분은 뭐 상담받는다고 절대 접수를 해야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이트온으로, 여기 다 방법이 있습니다. 네이트온으로 저의 맥스 30만 네이트닷컴을 친구 추가해서 본인 전화번호 남기시고 메시지, 카톡이랑 똑같습니다. 보내시면 저랑 상담 날짜를 잡고 상담하시면 됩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 수많은 명령어를 18일차 때 배웠죠. 예, 열어놨습니다. 그래서 19일차에는 이제 이걸 이용해서 간단하게 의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명령어하고 여지껏 배운 걸 이용해서 의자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의자 모델링을 할 거예요. 자, 제가 미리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어려운 거를 하면 여러분들이 따라오지 못하고 도움이 될 만한 의자를 찾아놨습니다. 최대한, 그러니까 모델링 실력에 도움이 될 만한 그게 아니고 여지껏 배운 명령어를 활용해서 만들 수 있는 가장 도움이 될 만한 아이를 골라봤습니다. 얘나 얘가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밑에가 그림이 안 나와 있긴 한데 디귿자 모양일 겁니다, 아마. 그래서 얘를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외로 간단하게 모델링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모델링할 방법을 택하면 얘를, 여기 얘가 rectangle로 되어 있나? 옆이 안 보여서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고, 그죠? 꼭 얘가 아니어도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돈 뭐 이런 형태로 네모라도 상관없는데 일단은 이 아이대로 따라해 봅시다. 밑에 마개가 있고, 저는 rectangular에서 필렛 주고 그냥 캡 씌우면 됐고, 얘는 FFD나 뭐 이런 걸로 만들어도 되겠죠. 모양을 정확하게 봐야 될 것 같고, 얘도 마찬가지로 FFD나 뭐 bend나 이런 걸 주면 될 것 같아요. 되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 크기로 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옆에서 만들어야 될 때 front view나 left view에서 만듭니다. 0,0,0을 기준으로 만드는 게 좋겠죠. 자, 높이하고 이런 것들을 대충 만들어 놓고 modify에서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modify에서 폭은 뭐 500 정도, 높이는 550 정도 할까요? 500 정도.
자, 그러고 나서 이건 spline이니까 edit spline 되겠죠. Edit spline하고 밑에는 지금 라인이 없죠. 그러면 밑에는 이게 E 눌러서 segment지, vertex하고 vertex니까 E에서 지우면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1 vertex 모드로 가셔서 단축키 여기 1로 갔죠. 이제는 단축키를 좀 쓰자고요. 맨날 여기서 누르지 말고. 전체 선택하면 얘가 늘 말씀드렸죠. Rectangle을 그리면 이게 코너로 돼 있어야 되는데 Bezier corner로 돼 있다고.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코너로 변경합니다. 그 다음 두 개를 선택해서 벌려야 되는데 말씀드렸죠. 전 시간에도 했어요. 이걸 R scale, Q가 move select고 W가 move, E, R 순서대로예요. Select, move, rotate, scale이 Q, W, E, R입니다. 이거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냥 눌러도 되지만 Q, W, E, R 순서대로 select, move, rotate, 한 손으로 칠라니 참, 스케일 순서입니다. 보통은 다 Q, W, E, R 요거 단축키로 거의 다 쓰고요. 아니면 여기서 Q, 이건 선택만 되는 거예요. Move나 이런 건 할 수가 없어요. 얘는 move, 선택 겸 move, 그 다음에 rotate고 scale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로도 할 수 있어요. 선택해서 오른쪽 마우스, select는 없지만 move, rotate, scale 이렇게 있어요. 세 개 방법을 뭐 누군가가 다 쓰기 나름인데 저 같은 경우는 단축키로 쓰는 걸 제일 선호합니다. 자, 두 개 선택해서 벌려야 되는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각자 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 벌려지겠죠. 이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X축 방향으로 벌려봤자 안 벌려진단 말이죠. 센터 중심으로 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use select center하고 이렇게 벌려야 되겠죠. 이렇게. 그죠? 그러고 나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fillet이 되어 있단 말입니다. Fillet. 그래서 이 두 점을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fillet. Fillet이 제가 여기다가 안 넣어놨군요. 그럼 여기서 하면 되겠죠. Fillet도 quad 메뉴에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Fillet. 자, fillet을 주면 당연히 여기가 이렇게 직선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리지만 그냥 필수로 그냥 adaptive 체크하세요. 곡선을 줄 거면 이렇게 주면 되겠죠. 자, 모델링의 반이 끝났습니다. 얘를 갖다가 이제 두께를 주면 될 거예요. Adaptive spline에서 여기 rectangle에서 두께를 줘도 되지만 이걸 modify로도 사실 줄 수 있거든요. 여기 지금 보시면 modify 주는 건 나중에 합시다. Enable Renderer, Enable Viewport 여기 가서 이렇게 주면 되겠죠. 두께는 radial이고 두께는 한 15mm 정도 할까요? 자, 이렇게 지금 완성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밑에 각을 만들어야 되죠. 여기 밑에 이걸 뭐 둥글게 하고 싶으시면 여기 강력하게 quad cap에서 둥글게 만들 수 있죠. 완전히 둥근 건 아니기 때문에 sphere를 0.5 요 정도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0.3 정도 이렇게.
아, 그리고 segment를 주는 걸 안 배웠구나, 전 시간에. Segment 밑에 이 마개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마개만큼 뜯어야 되거든요, segment를. 그래서 segment 주는 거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기 전에. Segment 주는 방법은 너무 많은데요. 전통적인 방법이 connect edge 명령으로 segment를 주는 방법 너무 많아요. 이건 segment 주는 방법 너무 많아서 한 6, 7가지 될 텐데 여기서는 두 개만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sweep loop 명령으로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그렇지만 이 두 개도 정말 많이 쓰는 수법이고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두 개를 먼저 배우는 거예요. Connect edge는 뭐냐면, 자, object가 이렇게 있으면 edit poly를 한 상태에서, 자, 여기에 segment를 주고 싶어요. 여기에. 그러면 segment가 주고 싶은 엣지를 모두 선택합니다. 단축키 E 누르면 엣지 모드 가겠죠? 이렇게 drag and drop을 하면 F3 눌러보면 이렇게 4개의 엣지가 모두 선택됐다는 걸 알 수 있죠. 이 상태에서 이 엣지를 연결하는 엣지란 뜻이에요. Connect edge. 그리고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connect, 여기 connect라고 하고 대화 상자를 누르면 여기서 지금 한 개가 추가됐죠. 추가하시고 싶으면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추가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두 개를 추가하고 싶고 얘를 핀치 벌리고 싶다면 벌리거나 오므라드는. 예, 그래서 아까 제가 만든 다음에 이걸 스케일로 벌렸죠. 이렇게 스케일로 벌리는 일도 많지만 이렇게 핀치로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슬라이드는 이동이에요, 이동. 근데 이 이동이 내가 직접 이렇게 이동하는 거하고 좀 차이가 있어요. 무슨 차이가 있냐면 여기 지금 이렇게 뭐죠? 직선인 형태는 이렇게 움직이나 아까 그 슬라이드 주나 똑같아요. 근데 직선이 아니고 곡선일 때는 얘기가 좀 달라진다는 거죠. 자, 여기서 edit poly를 줘서, 자, 여기를 선택해서 이쪽 줄기를 이렇게 드래그 선택해서 여기다 connect edge를 주는데, 하나를 준 다음에 슬라이드로 이동을 하게 되면 모양을 유지한 상태에서 엣지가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근데 그냥 주고 난 상태에서 move를 하게 되면 모양을 유지하지 않고 이렇게 돼요. 그냥 내가 Z축으로 움직이면 그냥 Z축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 구의 이 곡선의 모양이 깨지죠. 그런 차이점은 있지만 어쨌든 슬라이드는 움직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엣지를 추가를 해야지만 얘를 이제 2D로는 완성을 지을 수 없고 밑에 바닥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2D object를 3D로 변경을 해야지만 바닥 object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엣지를 추가를 해야 되는 거죠. 자, front view에서 left view인가? 예, left view네요. Left view에서 이 2D object를 3D로 이제 편집하겠다. 3D로 만들어라 하는 게 바로 edit poly입니다. 이걸 주면 그냥 3D object가 되고 3D로 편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엣지를 선택해서 여기 엣지에다 추가를 해야 되니까 connect 해야 되니까 이렇게 엣지를 선택합니다. 그러고 나서 Connect edge 이렇게. 그럼 여기 지금 추가됐는데 막의 뚜껑은 여기 밑부분이니까 이거는 슬라이드 명령으로 이렇게, 이게 곡선이 이렇게 직선인데 모양을 안 우그러뜨리죠. 이걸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해야지, 위치를 이동해야지. 그게 아니고 여기다 그냥 이렇게 주고 여기서 위치를 이동하면 어떻게 돼요? 모양이 다 이렇게 이렇게 돼버리죠. 이렇게. 그래서 얘는 슬라이드로 줘야 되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주는 방법도 있어요. 이걸 준 다음에 이 move를 edge를 건들지 말고 해라 하는 게 constraint이거든요. Constraint. 그래서 constraint이 구속하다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구속할 수 있어요. 여기 constraint 메뉴에 보시면 edge를 구속해서 edge는 건드리지 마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엣지를 구속하면 이렇게 모양을 유지하면서 움직이긴 해요. 근데 얘는 반드시 다 사용한 다음에 요거 none으로 바꾸셔야지, 안 그러면 계속 엣지로 했으면 이상하게 움직입니다. 자, 그래서 constraint edge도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면 이제 얘는 드디어 3D object가 된 거예요. 근데 얘 면을 따로 만들어서 해도 되지만 이 polygon을 그냥 선택해서 어차피 안 보이기 때문에 이걸 뜯어도 되거든요. 근데 뜯어도 되고 안 뜯어도 돼요. 그래서 얘를 벌려서, 벌린다는 얘기는 bevel 하셔도 되고 extrude를 하셔도 되고. 근데 extrude 하니까 지금 밑면으로 가죠. 이게 밑면이 지금은 local normal까지 설명할 시간이 없습니다. Local normal로 해서 벌려야지만 이게 normal 방향으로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Normal은 아무래도 설명을 해야 되겠다. 아무리 시간이 없어도 중요한 거라서. 자, 박스의 normal. Normal이라는 거는 surface 면의 방향을 normal이라고 해요. 이러한 박스 object는 normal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노트북 잘 하시고. 그래서 이 normal을 보고 싶으면 modify에 normal이 있어요. Edit normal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Normal 하게 되면 이렇게 normal 방향을 보여줘요. 지금 작아서 안 보이는데 이걸 길게 하면 네. 이 면의 normal 방향이 이쪽, 여기 면의 normal 방향이 이쪽, 여기 면의 normal 방향이 이쪽이라는 걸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Weight normal을 써도 네, 이거는 뭐 쓴다기보다는 normal의 가중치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쓰게 될 거예요. 지금은 해봤자 네, 의미가 없고. 그래서 normal이라는 게 면의 방향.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normal이 어떻게 될까요? 네, 각각 면의 perpendicular 90도로 가는 것을 normal이라고 보시면 돼요. Edit normal을 하게 되면 이렇게 면의 방향을 보여주는 거죠. 이 면의 normal은 이거고 면의 방향. 면의 방향이 말 그대로 normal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extrude 공부하는데 배우면 될 것 같아요. Edit poly에서 extrude. 자, 면을 한 개를 선택할 때는 똑같기 때문에 두 개 이상을 선택해 볼게요. 세 개를 선택하고 extrude를 줄게요. Extrude 옵션이 세 개가 있죠. 그룹, 그죠? 그룹. 그룹은 한 방에 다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local normal. Local normal은 각각의 선택한 면에 normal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각각은 아니고. 그러니까 선택한 방향에 normal로 가는 거고, by polygon이 각각 object 따로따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그룹은 그냥 한 개만 이렇게 한 개로 쭉 extrude가 되죠. 이렇게. 그죠? 근데 top에서 봐야 돼, 이거 top에서. Top에서 보면 이런 방향으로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나가죠. 그룹. 그냥 선택한 게 한 개인 것처럼 extrude가 되는 거예요. Local normal은 normal 방향으로 나가다 보니까 이게 V자로 이렇게 되는 거죠. 면의 방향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니까. 아시겠죠? 그런데 by polygon은 이렇게 local로 나가면서 내가 선택한 면이 다 따로따로 한 개씩 따로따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차이점 알겠죠? 그러니까 by polygon은 local 방향으로 나가면서 따로따로 선택한 게 따로따로예요. Local은 면의 방향대로 나가니까 이렇게 V자가 되는 거고, 얘는 그룹은 그냥 한 개를 선택한 것처럼 일자로 나가는 거니까 이렇게 일자로 되는 거예요.